반갑습니다. 오늘은 엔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날 갑자기 거래 정지가 됐죠. 거래소에서 엔켐의 3분기 매출액이 3억 원 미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갑자기 거래 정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 사유가 이제 발생했다는 그런 이유로 거래가 정지가 됐거든요. 굉장히 혼란스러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IRA 담당자한테 전화를 직접 했습니다. 했는데 처음에 연결이 잘 안 됐어요. 그런데 겨우 이제 연락이 돼서 여쭤보니까 담당자가 이건 단순 착오다. 그래서 상장 실질 심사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정정 서류를 제출했기 때문에 수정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한 8시 20분 정도 그 정도 돼서 결국 이제 다시 이제 공시가 떴습니다. 그래서 정지됐던 거래가 이제 재개되게 됐어요. 그 월요일 날 다시 이제 거래가 이루어지게 될 텐데 이런 부분도 단순 해프닝일 수도 있는데 또 투심에는 또 영향을 끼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승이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는데 우리는 어떤 거든 다 예상을 하고 그때 우리가 대응을 잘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종목인지 좀 살펴보고 어떻게 월요일 날 대응을 할지 상세하게 다 점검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인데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라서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이제 엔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겁니다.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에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걸 몰라도 이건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엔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실전투자 무료 텔레그램인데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투자할 때 그때그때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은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테마별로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는데 우리가 당장 매수적인 측면에서 고려를 해야 되는 그런 테마가 있는가 하면은 우리가 미리미리 살펴봐야 되는 그런 테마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구별해서 종목 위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는 종목 위주만 살펴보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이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자산 증식해 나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것은 바로 종목 추천이죠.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선호하시는 매매 패턴이 있죠. 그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돼요. 근데 직장인들은 웬만하면 단타보다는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그 다음에 세력 매집주 위주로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심한 자리에 보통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이제 대응을 잘못하면 큰 손실로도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바로 대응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단타는 애초에 직장인하고 잘 맞지 않는 그런 투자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겠습니다. 물론 여건이 되시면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을 해드리는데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또 살펴봐야 되는 의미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계속 체크해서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또 필요에 따라서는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게 돼요. 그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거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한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노력하는 부분이니까 좀 잘 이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성장을 해 가야 서로가 손발이 좀 맞아집니다. 그래야 저희가 추천해 드릴 때 이게 좋은 종목인 걸 알게 되니까, 그러면 이제 실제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겠죠. 그죠? 추천해 드리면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거고, 매도 신호 드리면 매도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손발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런 부분은 좀 신경을 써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어요. 일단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이제 서로가 알던 사이가 아니죠. 그래서 일단 텔레그램에 들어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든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기법이라든지 이런 거 알려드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시면서 여러분 나름대로도 노하우를 익혀가고 또 저희들에 대한 신뢰도 익혀가고 그렇게 이제 만들어 가다 보면은 앞으로 이제 좋은 일들 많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살펴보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무료로 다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자, 엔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단순한 해프닝이 좀 일어나긴 했었는데 오늘 뭐 거래 정지됐다 해제가 됐잖아요. 이런 것들도 이제 투심에 영향이 좀 있을 수가 있거든요. 대응을 좀 잘 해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런 저점 구간에서 이제 추세 전환되는 구간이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좀 안전하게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그런 종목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평선을 찾아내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 보면 62평선을 계속 이제 터치하고 내려왔죠. 그리고 바닥구에서 62평선 올라오면서 한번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리 잡아가는 과정이었고, 지금 112평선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차적으로는 448선까지 수익 구간이 열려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차트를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확대를 해보면은 우리가 이제 최근에 계속 매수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었죠. 갑자기 이제 거래 정지가 돼서 굉장히 당황스러웠는데 다행스럽게도 빠르게 해제가 되면서 월요일 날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원하는 맥점은 철저하게 짚어가야 돼요. 계속 영상에서 이제 분석해드렸다시피 22평선하고 224 이평선 위로 올라와야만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이제 좀 상승 추세로 완벽하게 돌아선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전까지는 기다리는 게 좋다고 그랬죠. 오늘 이제 거래 정지가 해제되기는 했지만은 매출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주가가 급락할 수도 있습니다. 월요일날. 그러고 나서 꼬리 달리고 오든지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갑자기 떨어졌을 때 이제 대응을 좀 잘 해가야 돼요. 만약에 위에서 이제 밀린다. 위에서 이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밀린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밀렸을 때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는 분들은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굳이 마이너스를 끌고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원하는 맥점은 여기니까 차분하게 기다리면 되는 거고. 근데 만약에 갭하락을 하든지 갑자기 대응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갑자기 이렇게 툭 떨어진다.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이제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갭 하락을 많이 했을 때는. 그럼 다시 이제 끌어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남은 얼마라도 회복을 해서 팔든지, 이어서 이제 평단가를 낮춰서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하든지 그렇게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살짝 이렇게 밀리는 형국이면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또 갭 상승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갭 상승했다 이제 띄울 수도 있는데 갭을 많이 띄운다. 그러면 올라가다가 이 시초가를 이탈한다. 그럼 또 정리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서 밑에서 다시 이제 매수 기회를 찾아가면 됩니다. 물론 이제 중간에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분봉을 보면서 우리가 체크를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만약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올라가면은 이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죠. 직장인들도 대응하기 쉬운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건 월요일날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판단을 하고 대응을 좀 해가야 될 것 같아요. 경우에 따라서는 매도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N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드릴게요. 그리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엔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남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입니다. 구독만 좀 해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릴게요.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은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좋겠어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했죠. 앞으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테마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상세 내용까지 다 알려드리고 어떻게 대응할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겁니다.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먼저 같이 봐야 되거든요. 바로 이제 포스코 엠텍입니다.
포스코 엠텍을 보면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좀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전체 차트를 보면은 여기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죠. 이렇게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종목이거든요. 오늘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종목이. 근데 이 부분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확대를 해보면요. 여기서 보면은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갔죠. 그 앞에 이제 매물을 소화를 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물량 들어오고 또 여기서도 물량이 들어왔죠. 여기서 이제 코로나 때 잠시 빠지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도 장기 이평선 다 이탈해 흘러내렸었고, 여기서도 장기 이평선 이탈해 흘러내렸었죠. 그런데 다시 끌어올리는 거는, 이 장기 이평선으로 끌어올리는 거는 절대 개미가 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방이 열려 있는 자리에서 개미들이 이런 자리에서는 굉장히 공포스러워하죠. 그래서 매수를 잘 하지 않아요. 결국 이제 다시 끌어올린다는 것 자체는 세력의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 해가고 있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돌파하는 이 지점이 굉장히 우리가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결국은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그리고 자리 잡으면서 마지막에 이제 한번 또 터치를 했죠. 앞에 이제 전고점 영역까지. 그러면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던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종목이 바로 이런 흐름 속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 이것도 앞에 이제 매물 다 소화하는 파동이 나온 거죠. 이렇게 한번 전고점 영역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마찬가지입니다. 448선 이탈에 흘러내렸는데 다시 끌어올렸죠. 이건 절대 개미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결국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고 있는 그런 흔적이에요. 여기에서도 물량이 잘 들어왔고 초입에, 또 여기서도 물량이 들어왔고, 또 여기서도 최근에 이제 물량이 들어왔죠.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자리 잡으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은 좀 놓치면 아까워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내일이라도 바로 이제 매수를 해야 될 수가 있거든요. 상황에 따라서는. 아니면 좀 더 기다렸다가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되 저희가 또 매수 신호를 별도로 드릴 테니까 그때 여러분들께서 집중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자료를 드리면 그 자료를 가지고 공부도 나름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희가 이제 매수 신호를 드릴 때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않을 수가 있겠죠. 근데 그 자료만 보고 여러분들께서 맥점 찾아가실 수 있다 하신 분들은 스스로가 이제 맥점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맥점을 짚어드릴 때 그때 따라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또 텔레그램에서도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거예요. 이게 안 놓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한번 상승이 나오면 세력 매집주 특성상 크게 상승이 나오는데 여기서 뭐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어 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디까지 뻗어갈지 정확하게 다 알 수 없죠. 그만큼 기대되는 종목이에요. 역사적 신고가를 만드는 종목들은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굉장히 또 길게 끌고 가게 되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효자 같은 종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니까 꼭 챙겨가기 바랍니다. 구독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010-8077-4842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돼요. 그렇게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도록 할 테니까요. 잘 따라오셔서 앞으로 자산 증식해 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